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입니다. 그 크리스마스 구독자 이벤트 응모하는 방법이 변경돼 가지고 지금 좀 급하게 영상을 <laughs> 켜보게 되었습니다. 이제 원래라면은 원래 제가 영상에서 그 안내했던 응모하는 방법은 영상 자체에 그 댓글을 다는 방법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제가 글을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. 커뮤니티 게시판 글에다가 댓글을 다는 방법으로 변경이 되었고요. 어, 방법은 뭐 동일하긴 한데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응모합니다 라고 하는 이제 글이 들어가야 되고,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기재하실 때 뒤에 뭐 지메일, 네이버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한글로, 네, 골뱅이 하시고 한글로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어, 왜 이렇게 변경을 하는가 하면 실은 제가 아까 너무 놀랐어요. 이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제가 확인해 봤는데 댓글 수가 열네 개라고 떠 있는데 댓글이 한 개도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싶어가지고 좀 검색을 하고 알아봤더니 이제 유튜브 자체에서 그 댓글이 어떤 링크나 이메일 주소가 반복적으로 댓글이 달리면 얘가 스팸으로 인식을 한대요. 그래서 지가 알아서 삭제 처리를 해버린대요. 그래서 개수는 열네 개라고 떠 있는데 한 개도 글이 없는 이유가 아마 그 이유인 것 같아가지고요. 좀 알아봤더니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괜찮다라고 나와서 그렇게 변경을 하게 되었고요. 근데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리실 때도 그 뒤에 뭐 네이버, 지메일 이런 부분은 영어로 말고 꼭 한글로, 예, 부탁을 드립니다. 아, 참 제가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이제 알아보고 진행했었어야 되는데 좀 이제 미리 그 응모하셨던 분들에게는 한 번 더, 네, 좀 응모글을 적어야 되는 또 그런 번거로움을 드려서 죄송하고요. 다음번에 이벤트 진행할 때는 이제 알았으니까 더 매끄럽게 이벤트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한 번 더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영상에 댓글 달지 마시고요. 커뮤니티 게시판 혹시 찾기 어려우시다면은 찾기 어려우시려나? 아이고, 제가 아까 너무 놀래가지고 이걸 아무튼 좀 혼자 약간 쇼를 했네요. 이게 뭐지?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 또 저도 뭐 한 가지씩 배워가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. 네, 어, 제발 그 미리 응모했던 분들이 꼭 이 영상을 꼭 제발 좀 보시기를 <laughs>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전 이제 아까 오다가 호떡을 사왔거든요. 네, 호떡 다 식었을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맛있어. 호떡은 식어도 맛있죠. <laughs> 아니, 무슨 말하고 있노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예, 굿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였습니다.